합격하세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끼한국사 김종우입니다. 오늘은 챕터 66 민족문화 수호운동 국외 이주동포 활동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포인트는 일제 교육정책, 학교 이름, 한국사 왜곡, 신민 사학단체, 그리고 민족주의 역사가, 그리고 저서 특징, 일제시대 문화예술활동 특징입니다. 일제시대 마지막 파트입니다. 양은 많은데 시험 문제는 보통 한국사 관련된 거, 신채호, 박은식, 정인보, 문일평, 안재홍, 그리고 안확, 그리고 백남훈, 손진태, 이렇게 역사가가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이외에 좀 문제가 어렵게 나올 때는 뭐 의식주 변화라든지 문화예술, 문학활동도 나옵니다. 여기는 난이도가 높을 때 상당히 자주 이용하는 파트니까요, 여러분. 좀 1회독보다는 2, 3회독 한 사람 위주로 좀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1회독 한 사람이 보기에는 너무 좀 어려운 파트입니다. 네, 들어가도록 하죠. 일제 교육 문화 정책, 일제 식민지 교육 정책, 식민지 교육 추진기 1910년에서 19년, 1911년 1차 교육령입니다. 11년부터 22년까지 무단통치죠. 충성스러운 일본 식민 육성, 일본어 보급, 사립학교 규칙입니다. 11년. 그리고 15년에 사립학교 규칙이 개정됩니다. 한국인 교육을 보통 실업 전문교육으로 한정합니다. 서당 규칙은 18년이죠. 개량 서당을 탄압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보통 소학교가 4년입니다. 조선인만. 일본인은 6년인데 조선인만 4년이다. 차별교육이죠. 우민화 정책입니다. 10년대. 10년대 1차 교육령. 조선인은 4년. 보통 소학교 4년. 오케이. 식민지 교육 본격화 19년부터 38년. 1922년 2차 교육령이 나타납니다. 22년부터 38년 문화통치기죠. 일본 학제로 변경됩니다. 3.1운동 이후 소학교가 4년에서 6년, 그리고 고등보통학교가 4년에서 5년, 학교 수가 증대됩니다. 그리고 민립대 설립운동에 대항하기 위해서, 견제하기 위해서 경성제국대학을 설립합니다. 1924년입니다. 사범학교 성립 및 대학에 대한 규정 마련합니다. 그 다음 조선어 필수, 일본어 교육 강화합니다. 핵심은 이제 소학교 6년, 그 다음 경성제국대학 설립했다는 거 24년에 조선어 필수, 이거 3개 기억해야 합니다. 황국신민화기 38년부터 45년, 1938년부터 43년까지 제3차 조선교육령 시기입니다. 황국신민화 교육하고요. 일본어는 국어로 사용하고 심상소학교 핵심입니다. 심상소학교 만듭니다. 조선어, 조선 역사, 조선 지리를 선택 과목으로 사실상 폐지합니다.
그 다음 보통교육을 심상소학교로, 고등 보통학교를 중학교로, 여자 고등 보통학교를 고등 여학교로 만듭니다. 학교 명칭 변화보단 여러분 여기 심상소학교 잘 나오고요. 그 다음 조선어, 조선역사, 지리를 사실상 폐지했다. 요거 잘 나옵니다. 뭐 지금하고 별 상관없네요. 지금하고 거의 비슷하죠, 여러분. 지금 이 정권도 한국사 없애고 있잖아요. <laughs> 네, 저도 이거 몇 년 할지 모르겠습니다. 곧 없어질 것 같은데. 그 다음 43년 제4차 조선교육령 소학교를 국민학교로 개칭합니다. 1941년 수업연한 축소하죠. 중학교로. 그 다음 고등여학교 수업연한을 4년으로 축소합니다. 우리말, 우리 역사, 지리를 완전 폐지합니다. 이거 완전 폐지입니다. 사실상 폐지는 3차 교육령, 완전 폐지는 4차 교육령. 그 핵심 단어는 4차 교육령은 국민학교입니다. 국민학교가 원래 41년 3차 교육령인데요. 보통 국민학교 나오면 4차 교육령 때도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43년부터 45년까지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학교입니다, 여러분. 학교, 소학교, 보통학교, 심상소학교, 국민학교, 그 다음 초등학교로 이름이 바뀝니다. 그래서 암기팁은 소보루, 심쿵. 그리고 소학교, 보통학교, 심상소학교, 국민학교. 연도 암기할 거는 심상소학교 38년, 국민학교 41년입니다. 그리고 사립학교 통제, 사립학교령 08년, 사립학교 규칙 11년, 개정 사립학교 규칙 15년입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아시면 좋습니다. 이거를 그러면 정리하면요. 1차 교육령은 11년부터 22년, 보통 소가 4년, 조선인만. 2차 교육령은 22년에 38년, 4년이 6년으로 경성제국대학 조선어 필수. 3차 교육령 38년에 43년 심상소학교, 그리고 조선어 역사 사실상 폐지. 그 다음 4차 교육령은 43년부터 45년, 역사 지리 완전 폐지. 국민학교는 41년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한국사 왜곡 가도록 하죠. 목적, 일본 침략과 식민 지배를 정당화하고 한국인의 독립의지를 약화시키려고 했습니다. 식민사관 확립했죠. 정체성론, 조선의 는 중세 봉건사회가 없다, 정체돼 있다. 타율성론, 반도, 만선, 임나일본부, 조선이란 나라는 때려야 말을 듣는다. 다른 거에 영향을 자극을 받아야지 움직인다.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 사대성론, 조선인들은 큰 나라만 보면 섬긴다. 당파성론, 조선인은 세 명만 모이면 서로 싸운다. 일선동조론, 조선인과 일본인은 하나다. 조상이 같다. 그리고 식민지 근대화론, 요새 요거 나오고 있죠, 여러분? 식민지 근대화론. 일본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이제 근대화됐다는 얘기입니다. 말도 안 되죠. 그 다음 이제 단체 보수로 가세요. 일본 친일단체들 고족조사위원회 1916년입니다. 이 단체에서 이제 문화재 약탈합니다.
그리고 조선사 편찬위원회 16년, 이게 조선사 편찬위원회 22년, 조선반도사 편찬위원회가 16년, 조선사 편찬위원회가 22년, 그리고 그게 조선사 편수회로 바뀝니다. 이게 25년입니다. 이게 해방 이후에 국사편찬위원회로 바뀌죠? 네, 이거 일제의 잔재입니다. 국사편찬위원회도 국편위도 이것도 없애야 돼요, 여러분. 아니, 역사를 국가가 제정한다니요. 이거는 말도 안 되죠, 여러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국가가 강요한 역사를 배우게 됩니다. 저는 국사편찬위원회 폐지를 주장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다 자기 밥그릇으로, 그쵸? 역사 전공한 사람들, 그 밥벌이 하려고 만든 단체, 일제시대 때 있었던 단체를 그대로 유지한 겁니다. 그 다음, 이 중에서 이 식민사관 중에 여러분 정체성론이 있는데요. 이거 백남훈이 타파합니다. 조선사회 경제사라는 책을 통해서 진짜 잘 나옵니다, 여러분. 조선사회 경제사, 이 백남훈 내용이 있는 거 이거 이따가 할 겁니다. 종교계 보도록 하죠. 기독교 1910년 안학사건, 안명근 사건이죠. 군자금 모금하다 걸려요. 그래서 백오인 사건이 터지죠. 30년대 신사참배에 반대하는 기독교 지도자들 투옥시킵니다. 그다음 불교 사찰령, 포교 규칙 제정, 조선 유교 불교 유신회 한용운 사찰령 폐지운동, 한용운을 당수로 하는 비밀결사인 만당을 조직합니다. 딱 봐도 별로 잘 나오지 않겠네요. 사찰령 정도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종교 일제 탄압과 감시로 본거지로 만주로 옮깁니다. 나철옥이요. 중강단 조직하고 중강단이 그 유명한 북로군정서 청산리 대첩을 주도했던 단체죠. 천주교 경향신문 창간, 그리고 항일단체인 의민당도 조직했습니다. 의민단. 원불교 박중빈 새생활운동, 허례의식 폐지, 그렇죠. 새생활운동도 시험 문제 한번 나왔습니다. 천도교 동학의 후신이죠. 제2의 3.1운동 계획합니다. 개벽 잡지 이름입니다. 어린이 신여성이라는 잡지를 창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어린이날은 22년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국학운동 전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학운동 전개. 국학운동 전개에서 여기에서 여러분 국어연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연구. 국어연구단체를 보면 국문연구소 주시경입니다. 국문연구소 주시경. 주시경이 국문연구소를 만듭니다. 1907년. 그리고 주시경이 죽어요. 주시경이 죽고 이후에 이제 조선어 연구회가 만들어집니다. 조선어 연구회는요, 한글 잡지를 간행했고요. 가개날 제정했습니다. 그리고 최현배, 장지연, 이윤재가 주도했고요. 조선어 강습세 개최했습니다. 강습회. 그리고 이 단체가 이제 31년에 조선어학회가 됩니다. 42년까지. 이 조선어학회 진짜 잘 나오죠, 여러분. 우리말 큰 사전 편찬했습니다. 그리고 편찬 시도죠. 완성 못해요. 왜 그러냐면 이 사건 조선어학회 사건 때문에 이거 완성 못합니다. 한글 맞춤법 통일안 이거 하고요. 한글학회 우리말 큰 사전 완성합니다. 오케이. 이 조선어학회 사건 이 관련된 이 영화도 있었죠? 말모이, 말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어학회 특징을 보면요. 한글 맞춤법 통일안, 표준어 제정하고 외래어 표기법 통일안 제정합니다. 우리말 큰 사전 편찬 시도하죠. 이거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우리말 큰 사전 편찬 시도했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한글 잡지, 그리고 한글 교재 보급, 조선어 강습회, 문맹퇴치 운동 주도했고요. 그리고 조선어학회 사건으로 이윤재, 한징이 옥사하고 일제에 의해서 강제로 해산됩니다. 해산됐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우리말 큰 사전을 해방 이후에 편찬이 완성됩니다. 됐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일 중요한 한국사 연구 보도록 하죠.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민족주의 역사학 1920년대, 30년대. 우선 신채호하고 박은식 갈게요. 신채호, 박은식. 정말 중요합니다. 신채호. 난가사상. 그렇죠. 화랑낭자의 난가사상이죠. 역사란 아와 비아의 투쟁이다. 독사신론, 민족주의 사학의 방향 제시했죠. 역사 3요소, 구한말, 조선사론, 신채호 유교사상, 조선상고사, 역사는 아와 비아의 투쟁, 고대사 연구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리고 조선사 연구초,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여기 썼죠. 여기에다가 1000년 이래 제일 큰 사건이다. 그래서 여러분 시험 문제 제일 잘 나온 게 조선상고사하고 조선사 연구초죠. 조선상고사에서 아와 비아의 투쟁, 조선사 연구초에서 1000년 이래 제일 큰 사건. 그 다음 아주 어렵게 나오면 조선상고 문화사도 나옵니다. 이게 7급에 나왔는데요. 뭐 이제 7급 없어지니까. 단군 조선 정치 문화사 서술하고요. 안재영 주선으로 인해서 조선일보에 연재됐습니다. 그리고 고대사 연구 치중했고요. 그 다음 민족주의 역사학 기본 방향 확립합니다. 난가사상, 구한말, 위인전, 흥망사, 일제시대 때 이제 조선 혁명선언, 의열단, 그 다음 임정의 국민대표회의, 창조파 23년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책은 여러분 요새 제일 잘 나온 건 조선혁명선언입니다. 의열단한테 한 거. 이거 제일 중요한 게 강도일본이죠. 강도일본입니다. 강도일본. 오케이. 그다음 박은식, 백암, 무치생, 그쵸? 호 이름입니다. 뭐 태백강로도 있고요. 나라는 형이요 역사는 정신이다. 이거 중요하죠. 여러분 시험 문제 진짜 잘 나오죠. 나라는 형이요 역사는 정신이다. 정신사관. 또 혼사상, 한국통사, 한국독립운동 지열사, 현대사 위주로 썼습니다. 구한말 황성신문 주필고요. 그 다음 조선광문의 유교구신론 썼습니다. 그리고 유교구신론 여러분 양명학을 통해서 유교를 개혁하자는 거죠. 일제시대 임시정부 2대 대통령이었다는 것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신채호, 박은식 여러분 비교 문제 잘 나오고요. 무조건 봐야 합니다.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그 다음 30년대 정인보, 조선학운동 요게 잘 나옵니다. 조선학운동, 실학운동입니다. 30년대. 5000년 조선의 얼, 여유당전서, 정약용 책을 이제 간행하죠. 여유당전서로. 그 다음 광개토대왕 비문 연구하고요. 고대사 연구, 그리고 조선사 연구하고 양명학 연구합니다. 다음 호암 문일평, 조선심, 대미관계사 50년사, 대미관계 50년사, 조선사화, 호암 전집 같은 걸 저술합니다. 안재홍 조선상고사 감, 그렇죠. 신간에 그리고 조선 건국동맹, 신민족주의와 신민주주의 뭐 이런 책도 있고요. 한민족 기본노선, 해방 이후 민정장관 하고요. 그리고 조선철학 같은 거 썼다. 근데 뭐 이게 안재홍은 여러분 정치 쪽으로 잘 나옵니다. 정치 쪽으로. 그 다음 홍희섭 조선과학사 뭐 안 나옵니다. 걱정하지 말고요. 그 다음 전현필, 제가 좋아하는 사람인데 우리 문화재 보존했죠. 최초의 사립미술관 보화각을 건립했고요. 지금 이게 간송미술관입니다. 훈민정음 해례본, 그렇죠. 그 다음 청자, 그리고 정선 신윤복, 그 다음 김홍도 그림을 보관 중입니다. 이청원, 자익 쪽이죠. 제일 중요한 건 신채호고 박은식입니다. 가끔 문제가 좀 어려울 때 뭐 정인보, 문일평, 안재홍 이런 사람들 나오고요. 안학, 뭐 안학도 어려울 때 나옵니다. 국학자, 국어학자죠. 역사학자. 독립운동가입니다. 훈민정음 연구했고요. 민족문화 강조했고, 저서는 조선문명사, 조선문학사, 조선문법 이런 책이 있습니다. 조선학운동이 중요한데 30년대 실학에서 자주적인 근대 사상과 우리 학문의 주체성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신채호 박은식 여러분 154페이지에 좀 자세히 나와 있죠? 이거 전체적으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신채호 성균관 박사이자 독립협회 참여, 황성신문 기자, 대한매일신보 주필, 신민회 활동, 독사신론 저술, 권업신문 주필, 상해 임정참관, 그리고 잡지 청고 간행, 국민대표회에서 창조파, 의열단의 조선연명선언 작선, 그 다음 조선사 연구초, 신간에 참여, 조선상고사, 그 다음 류신 감옥에서 순국하십니다. 36년에. 그 다음 박은식, 독립협회, 황성신문 주필, 독립협회 참여했고요. 대한매일신보 주필, 대한자강회, 신민회 활동했고, 대동교, 그 대동교는 대동사상, 유학에 있는 대동사상을 차용해서 만든 겁니다. 유교구신론, 그 다음 조선광문회 조직하고요. 상해에서 동제사 조직하고 한국통사, 한국독립운동 지열사 저술했습니다. 그리고 임정의 독립신문사 사장, 임정의 2대 대통령에 역임했습니다. 독립운동가죠? 오케이. 그 다음 사회경제사학 가겠습니다. 이 사회경제사학도 은근히 잘 나옵니다, 여러분. 이거 백남훈이 핵심입니다. 역사 발전을 유물사관에 입각해서 마르크스주의, 마르크스 유물사관에 입각해 연구했습니다. 연구했어요. 법칙을 강조합니다. 공산제, 노예제, 봉건제, 자본주의, 사회주의로 발전하는데 일본이 여기에서 우리나라가 중세가 없다고 한 거예요. 이때 백남훈이 조선사회경제사에서 1933년 조선사회경제사에서 우리나라도 중세가 있다. 세계사를, 한국사를 세계사적 보편성, 이거 세계사적 보편성, 보편성 꼭 보세요. 여러분. 보편성은 무조건 백남훈입니다. 체계화했고요.
민족주의 사학자의 정신사관을 비판하고 신민사관의 정체성론을 비판합니다. 자본주의 맹화론 연구하기 시작하고요. 해방 이후 이제 연합적 신민주주의 주장하고요. 조선 민족의 진로, 그 다음 월북한 다음 조선 봉건 사회경제사도 씁니다. 백남훈 여러분, 세계사적 보편성 위에 체계화했다. 꼭 보셔야 합니다. 진짜 잘 나옵니다. 실증주의 사학은요, 일제 현실을 외면하고 객관주의 역사만 연구한 사람입니다. 랑케죠. 이병도, 손진태. 근데 손진태가 잘 나옵니다. 이병도는 조금 친일 의견이 있기 때문에 이병도보다는 손진태가 잘 나옵니다. 손진태 진단학회 발기인이고요. 민속사 연구하고 조선민속 창간하고 국사대요 조선민족사 개론 같은 거 씁니다. 진단학회 순수 문학, 그쵸, 역사를 표방하면서 학문적으로 식민주의 사학을 대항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근데 손진태가 잘 나옵니다. 오케이, 좋아요. 이제 문학예술 사립학교령 08년, 규칙 사립학교 규칙 11년, 15년에 개정 사립규칙 서당규칙 18년, 그다음 조선교육회 20년, 이상재 한규설이 주도, 조선어 강습회 민립대학 건립운동을 주도합니다. 이 연도들 잘 봐야 돼요. 그 다음 과학대중화운동 24년 안창남이 고국방문 비행하죠. 22년에. 그리고 발명학회 과학지식 보급회 같은 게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 문학활동 보도록 하죠. 이광수 무정 연도 암기합니다. 나왔어요. 17년입니다. 해계소년에게 연도 암기하세요. 08년입니다. 그 다음 20년대 동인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만든 거죠. 예술성만 추구합니다. 도피적이고 퇴폐적 낭만주의. 민족정서는 이제 김소월이죠. 그 다음 한용운, 이상화, 심은. 그 다음 신경향파는 사회주의 계열입니다. 카프예요. 이거 잘 나옵니다. 카프 연도 25년. 꼭 기억하세요. 25년입니다. 신경향파 문학에 반대한 게 국민문학운동입니다. 민족주의, 전통문화 강조하고 향토회를 강조합니다. 그리고 30년대 이제 순수문학이 나타나죠. 문장 그리고 시문학 동인지 통해서 김영랑, 정지용. 40년대는 이제 친일문학이 나타납니다. 이광수, 최남선, 조병화, 모윤숙, 서정주. 이렇게 친일 문학이 있는 반면 저항문학도 있죠. 이육사, 윤동주입니다. 오케이. 잘 보셔야 돼요. 자, 이광수 참 동경삼재라고 천재라고 일으켰던 사람이 이제 완전 친일파로 변화되죠. 최남선도 그렇고요. 그 다음 문화, 예술, 음악, 홍난파, 그리고 안익태. 안 나올 겁니다. 이게 홍난파는 친일로 요새 논란이 있고요. 안익태도 요새 논란이 좀 있죠. 미술, 한국화, 동양화, 안중식, 이상범, 허백련. 그 다음 서양화는 고희동, 이중섭, 나혜석. 나혜석 유명하죠, 여러분? 여자, 우리나라 최초 여자로서는 프랑스 그 미술 유학도 갔다 왔고요. 거기서 체린하고 바람이 나가지고 이혼하게 되고, 이혼할 때 동아일보에다가 자기 의견을 발표했죠.
엄청난 여성입니다. 신여성이었죠. 그 다음 연극 토월회 극예술연구회, 토월회는 23년, 극예술연구회는 31년. 그 다음 영화는 키메나 주식회사, 키네마 영화라는 뜻이죠. 24년. 시험 문제는 아리랑 나옵니다. 26년 아리랑 단성사에서. 일제 조선교육령 40년 만들었고요. 이거 이후 이제 영화를 탄압합니다. 그 다음 체육 손기정 36년 베를린 올림픽 때 금메달 마라톤으로. 근데 일장기 말살 사건 터지죠. 그 다음 트로트는 일본의 엔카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1930년대 이후 유행했다. 모던걸 모던보이, 그쵸. 식민지 경성, 지금의 서울 도시공간에 나타난 새로운 스타일의 신식 남자 여자입니다. 소비 주체로 나타나죠. 다양한 잡지, 신여성, 별건권, 삼천리 이런 잡지, 20년대 때 이런 잡지들이 만들어졌다. 그 다음 화신백화점 설립됩니다. 1931년 박흥식, 그리고 미치구시 백화점, 미치구시 백화점, 지금의 신세계백화점 자리에, 그죠? 일본 백화점도 만들어집니다. 일제의 쌀 수탈로 쌀 소비량은 감소하고요. 중일전쟁 이후 쌀 공출로 인해서 식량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서울 인구는 증가하고요. 그리고 빈민들은 토막촌을 형성하죠. 청계천에서. 그 다음 연단주택, 영단주택, 서민주택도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 이제 155페이지 보면 국외 이주동포 활동이 있죠. 만주, 연해주, 일본 미주 있습니다. 이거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하면 이제 드디어 일제시대가 끝났어요. 여러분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현대 사회 발전 이제 하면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